엘지 미리 우승 기념으로 한번 여기 종합운동장역인데 종합운동장역에서 어디를 가냐? 거기 한번 가볼게요. 편의점에서 엘지 유니폼 파는 곳 지에스 이십오. 근데 사실 귀여운 거는 두산 망곰 유니폼이 귀여운데 곰탱이요 캐릭터랑 콜라보레이션 한 거 너무 비싸더라고요. 십육만 원? 두산 이 사람들 완전 도둑 사람, 도둑놈들이었습니다. 두산을 욕해주시, 욕하지는 마시고 상수를 비난하겠습니다. 십육만 원 너무 선 넘어서 역시 대한민국 사람은 전통의 대기업 사랑이요 엘지겠죠. 엘지는 육만 원에 팔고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우선은 종합운동장역은 보통은 이제 이 뭐라 해야 돼요, 야구장에 사람들 꽉 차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좀 일반적인 주민들 입장에서는 <laughs> 피하고 싶은 유리격벽 쳐놓은 거 보세요. 이제 사람들이 하도 왔다 갔다 하면서 난리치니까 유리격벽으로 빼놨는데 구 번 출구에 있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게요. 근데 이제 봐야겠죠. 사실 야구 뭐 장을 가본 거는 되게 여러 번 있는데 야구가 그렇게 재밌나? 좀 이해가 가진 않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뭐 야구 모자긴 하네요. 그냥 가끔 결과만 보는 야구장 가는 게 재밌긴 하잖아요. 확실히 좀 전략적인 게임이긴 하거든요. 구 번 출구 엄청 멀리 가야 되네. 몰랐는데 뭐 하루 종일 가야 되는데, 아 이건 아니지. 야 어쨌든 계속 가봐야겠네. 뭐가 됐든 다시 돌아와서 사람들이 원하는 그러한 느낌. 약간 요즘 이게 더 웃긴 게 야구가 코로나 이후에 인기를 끈 것도 로쇼 생각에는 이래요. 사람들이 야, 갈 곳이 없어가지고 코로나 이후에, 왜냐면 막 모이지 말라고 잔소리했는데 결국에는 야구장은 그게 트여 있다 보니까 뭐 대충대충 뭐 무슨 마스크 쓰고 야구하세요 하라고 하니까 더 그거에 재미가 좀 들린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드는데, 한번 가서 옛날에 엘지 뭐 야구용품? 두산인가 엘지인가 야구용품 집에도 많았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 뭐 사람들이 그게 로쇼 초등학교 때였거든요. 초등학교 때 로쇼 초등학교 때 되게 야구가 유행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초등학생들이 막 야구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어떻게 보면 월드컵이 좀 대박을 쳤잖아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는 갑자기 축구가 유행하고 고등학교 때까지 축구가 무슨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유행하다가 결국에는 대한민국은 돌고 돌아 야구인가 봅니다. 야구가 훨씬 더 장사가 잘 된다 하더라고요. 진짜 놀라운 게 이게 야구는 맨날 하잖아요. 그리고 여기가 꽉 차요. 꽉. 유니폼 입은 사람들로. 특히 그리고 요즘 여자들한테 인기가 많으니까 또 한국 사람들이 여자들 좋아하잖아요. 여자들한테 잘 보이려고 무슨 야구 유니폼 사고 난리를 치고 아주 그냥 생쇼를 하던데, 실제로 야구 자체가 어쨌든 좀 피크닉 용도로 업그레이드 돼서, 근데 그 연간 이용권, 브이아이피 이용권 이런 것들은 되게 비싸졌더라고요. 예전에는 그런 것들이 되게 쌌었는데 노는 것도 인기를 끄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갔다. 그렇게 좀 보는 게 맞지 않나? 라고 되고, 지금 아니 구 번 출구 사러 가야 되는데 뭐 이렇게 멀리 빼놨지? 근데 이게 종합운동장역 이제 그 이거 재건축 들어가잖아요. 여기 지금 로쇼 여기 있거든요. 보세요. 여긴데 어, 가가지고 지금 여기서 이쪽에 있다고 하니까 길 건너서 지에스 이십오 편의점, 여기 그때 처음 본 게 편의점에서 구단들이랑 협력 맺어가지고 팔고 있더라고요. 그거 보고서 아이디어가 좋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아이디어가 좋다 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디어 좋으면 한번 가서 구경해야지. 구경 안 하면 또 섭섭하니까 좀 그런 느낌. 어디 보자. 그래도 꾸준하게 야구가 있었던 곳은 아마 부산이 야구가 인기가 꾸준하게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사실 서울 지역에서 이, 야구가 인기 있는 거는 지금 잠실 연고지가 엘지랑 두산이잖아요. 아, 그냥 뭐 키움도 있나요? 모르겠네. 무슨 케이티도 있더라고요. 팀 중에. 케이티가 왜 들어왔는지 모르겠는데 꽤 된 것 같던데. 로쇼가 마지막 야구 봤을 때가 엔씨 구단 설립돼가지고 막 난리쳤던 때인데 여기 넘어가면 있다고 해요. 저쪽에 저쪽에 가가지고 편의점에서 한번 볼게요. 엘지 뭐 야구 어쩌고저쩌고를 기껏 나왔는데 어 종합운동장 벌써 허물었나? 왜 크레인이 들어가 있지? 보니까 종합운동장 치니까 뭐 탄천, 물론 탄천이긴 한데 왜 사람들 오늘 또 야구하나 보네. 이야, 노지환? 오스티. 요즘 젊은 여자들이 하도 야구에 인기가 많다 보니까 갑자기 지역 경제를 활력을 넣는. 아, 저 망고 짱 귀엽다. 부장가 보네. 여자들이 돈이 많나 봅니다. 망고 귀엽긴 하네. <laughs> 저건 이거 어쩌고 저거 방탕하네. 사람들이 다 망고 입고 다녀서 망고 귀엽네. 진짜 웃기네. 너무 비싸서 못 삽니다. 망고 못 사요. 망고 못 사니까 이쪽에 건너서 지금 지에스 이십오 여기로 들어가면 되니까. 저 망고 뭔데 진짜 귀여워. 물품이 다 있어서 뭐 요즘엔 짝짝이 무슨 소음 공해 유발 물품도 오천 원 주고 팔더라고요. 뭐 그것도 뭐 새로운 응원 문화겠죠. 나폴레옹 빵집 옆인데 한번 가서 볼게요. 지금 아직 네 시밖에 안 됐는데 사람들 야구장, 보통 야구 게임을 저녁에 하니까 또 몰려 나왔나 봅니다. 어디지? 지에스 이십오 어디지? 어디 갔지? 지에스 이십오 어디 갔어? 잠깐만, 여기 어디였는데? 어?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지에스 이십오 찾았다. 트윈스. 어, 도착. Very very 도착. 야, 어, 되게 밤에 보니까 훨씬 더 잘 보였는데 낮에는 좀 불 약하게 켜놓으셨구나. 한번 봐야겠네. 유니폼 결제. 예, 키르시? 근데 엘지의 단점은 또 그게 예쁜 게 없어가지고. 이십오 비 very very cheap하구만. 로쇼 백 사이즈 살게요. 어디 갔어? 백이십? 갑자기 구십오다가 백이십이라니. 이건 아니지. 백오 살 건데. 디자인이 뭐지? 지에스 이십오는 할인 제품이 없단 말이죠. 모자도 꽤 귀엽긴 하네. 하지만 오늘 목표는 그게 아니니. 무난하게 생긴 게 뭐였지? 이건가? 뭐야? 아, 원정이 검정색이구나. 어, 근데 키르시도 또 보니까 괜찮은데? 체리? 약간 힙한데 힙? 이게 아주 기본 디자인일 테고. 이건 뭐죠? 이거는 일반? 일반 제품? 트윈스. 어, 이것도 괜찮긴 하다 보니까 이게 이제 가장 기본이고요. 어, 고민되네. 갑자기 날 고민하게 만드는구만. 키르시? 어, 키르시가 생각보다 괜찮네. 이렇게 되면은 서울 유니폼? 서울 유니폼은 안, 알고 있다고. 뭔지. 트윈스. 아, 고민되네. 클래식 유니폼, 클래식 공. 근데 평상시에 입고 다니려면 이게 제일 낫나? 이거 너무 비싸니까 싼 걸로 하겠습니다. 아이코닉 유니폼. 디자인이 좀 약간 아쉬운 거. 이거는 좀 여기서 고민이 되어버리네. 이거 좀 고민되게 만들어 놨구만. 클래식 공? 이걸 할까 이걸 할까. 유니폼도 사이즈가 백 백오. 갑자기 갑자기 사이즈가 팔십오였다가 백이십 뛰었다가 난리 났네. 이것도 레전드긴 한데 백오 내 나이? 백오 여기는 있는데 백이 정답인가? 백이 최선인가 진짜? 아, 저 사이즈가 사이즈가 갑자기 팔십오였다가 백이십, 백이십 대에서 누가 빼갔나 봐. 아, 근데 디자인도 봤어요 사실. 디자인 요거 체리 달린 거라. 근데 저는 백오인데 백오만 빠졌을 수도 있죠. 아, 체리랑 체리를 살지 이게 문제네. 음. 아, 약속은 약속이니까 이거 백 해야겠네요. 약속은 약속이니. 네. 체리가 생각보다 더 멋져서 너무 고민이 되네요 진짜. 예예.
오만 원 이상 결제입니다.
아, 오만 원 이상. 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잠시만요. 지갑 넣고. 예, 감사합니다. 어쨌든 샀고 산 김에 바로 이어볼까요? 또 엘지의 힘을 우승, 어차피 지금 미리 우승이라고 하니까 이거 입고 비와이디 매장 다음 영상 찍으러 가야겠다. 아, 근데 체리가 생각보다 더 멋있네. 근데 체리 너무 비싸가지고 콜라보 아이템도 좋지만 콜라보 아이템 너무 비싼 거잖아요. 그러면 백? 뭐 안 맞으면 대충 맞게 해야겠지. 이야, 이거 보세요. 멋있는 거 되게 잘 만들었다. 이야, 굉장히 멋있네요. 진짜로 거의 초등학생 이후로 이거 뭐, 야, 백도 크네. 벌써 야구 팬 돌아온 것 같네요. 유행 역시 밴드웨건답게. 이거 어떻게 떼죠? 야, 벌써 갑자기 분위기. 근데 집에 있던 게 두산 유니폼이었나? 뭔지 <laughs> 생각이 안 나는데 뭐 대충. 야, 근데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네요. 트윈즈. 아니 트윈즈 그래 뭐 이 정도면 됐죠 뭐. 그래도 만족감이 있는데 육만 사천 원에 이 정도면 혜자잖아요. 다들 다른 구단들도 엘지를 좀 보고 배워야 될 거는 확실히 있어 보입니다. 만족스러운 구매다 이렇게 평해 드릴게요. 괜찮네. 다시 돌아갈게요 또. 야, 근데 생각보다 되게 잘 만들었네 옷을. 오, 오케이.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 근데 사실은 누가 돈을 실제로 돈에 상관없이 고르라고 한다? 그러면 그 체리 키르시 에디션 저거 무슨 뭐 뉴욕 아티스트, 뭐 유명 아티스트잖아요 저 사람. 저게 훨씬 더 약간 소재도 고급지고 실제 보니까 훨씬 더 좀 뭐라 그러죠? 어, 하여간 뭐 고급지네요. 저게 더. 저걸 할 것 같긴 합니다. 누가 로쇼에게 진짜 딱 하나 고르라고 하면 저것도 뭐 한정판이니까요. 근데 이것도 무난하게 평상복으로 입기에는 나쁘지 않네요. 엘지 미리 우승 축하드리고. 근데 진짜로 모든 구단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 순위 매겨보라고 하면은 역시나 그 두산 망고 귀여운 거. 근데 십육만 원 너무 비싸서 못 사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십만 원짜리 피카츄 롯데. 피카츄 롯데는 조금 조금 약간 애들 장난감 같긴 해가지고. 아, 근데 망고미가 확실히 아디다스에다가 가장 비싸긴 한데 가장 무난한 거는 이 엘지 유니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다시 한번 미리 우승 로쇼가 먼저 말씀드릴게요.